안녕하십니까, 커피 박사입니다. 지금은 이제 점심시간, 시간이 지나고 지금 금요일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주 금요일 한번 주식 매매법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 지수가 많이 내려갔죠. 모든 주식들의 그래프를 보시면 코스닥과 코스피에 따라서 미묘하게 자기가 들고 있는 주식의 그래프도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누군가는 거기에 대해서 비슷하게 대응을 한다는 거고, 그 지수에 따라서 내려가는 것을 올릴 수는 없다. 그리고 올리는 것을 내릴 수는 없다. 단지 파도에 맞춰서 가야 된다. 자, 그렇다면 최악을 먼저 놓고 생각해 봐야 되겠죠. 지금의 최악은 맨 밑으로 내려왔을 때 다시 올라가지 못하는 거. 첫 번째. 두 번째로는 밑에 올라갔다가 너무 크게 뛰는 거. 두 번째. 세 번째로는 그냥 멘붕. 어, 전부 다 이거 사상만 있네. 종류만 좀 다르고. 우와, 이렇게 다양할 수 있나? 여덟 개 이상 사야 되네.
여덟 개 이상 사셔야지 박스 포장 가능하시고요. 낱개로도 구매 가능하세요.
어, 물량을 다 던지고 지켜만 볼 때. 첫 번째는 밑으로 내려갔을 때 평단가가 대부분 높게 있겠죠. 저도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이 수요일 날에는 올라갔다가 다시 목요일 날에도 조금 내려갔다가 제 평단가까지 내려온 상태입니다. 지금은. 그래서 지금은 제가 멘탈이 붕괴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대응법은 분할 매수로 폭락장이 전체적으로 왔을 때 흔들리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매수를 하자. 크게 그 종목에 악재가 없는 이상은, 지금은 악재가 아니고 전체적으로 그래프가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로는 밑에서 저점을 잡지 못하고 갑자기 뛰었을 때를 생각하면 평단가가 높거나 한 사람들은 조금씩 며칠 정도를 보고 다시 수평선을 잡고 너무 높게는 말고 더 낮게, 더 신중하게 생각을 두세 번 정도 하고 최대한도로 물건을 살 때 물건을 고르는 것처럼 좋게 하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는 팔고 어떻게 할지 모르고 지켜만 볼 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이 세 번째가 제일 힘든 경우입니다. 지금 지수가 내려가고 올라가고를 보고 있고 이미 다 팔았고 수수료까지 수익이 난 사람도 있을 것이고 수익이 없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수익이 없다면 정말 대부분 힘들겠죠. 수익이 있어도 힘든 부분입니다. 자신이 어디를 들어가야 될지를 몰라서 생기는 부분들. 그래서 목표가, 이런 안 좋은 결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목표가와 평단가를 생각하고 거기에 갈 수 있도록 어떤 전략법을 가질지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흔들리지 않고 마치 노를 젓고 파도의 힘을 실어서 바람이 불면 술렁술렁 가고 바람이 반대로 오면 지금 밖에 너무 춥듯이 옷을 입고 조금은 견뎌내야 된다. 아픔은 견뎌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마인드는 초조한 마인드가 아니라 내리려면 더 내려라. 내리려고 하는 사람들도 수익 실현을 하고 판단하기보다는 자신이 겁을 먹고 좀 더 팔기를 원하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자기의 살을 떼어서 더 큰 뭔가를 얻으려고 하는, 저점에서 대량으로 먹으려고 하는 전체적인 걸로 오늘은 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오히려 마음은 초조해하지 마시고 반대로 자신의 주수 관리를 해서 조금 더 자기 평단가보다는 낮춰서 양을 늘리자. 결국엔 양을 늘려야 됩니다. 이런 장에서는 바겐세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다 너무 비싸게도 사지 말고 그 부분도 조금씩 조금씩 너무 저점도 아니고 소량은 들고 가자라는 겁니다. 주말 날씨 춥습니다. 이제 이월달이 시작되는 한 해 잘 보내시고, 저도 커피 박사도 커피를 통해서 안정감을 찾고 스트레스가 왔을 때 반대로 생각을 해서 그 스트레스를 잊어버리는, 그래서 스트레스는 몸을 망치게 됩니다. 몸을 망치게 되고 생각이나 판단을 잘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그 멘탈 관리, 올바른 주식법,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은 반드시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이 영상을 보는 분들에게 한마디 하면서 주말 잘 보내십시오. 바이바이. 이야, 폼이 딱 됐네.
어, 민지도 예쁘게 키는데.
잘 다녀오세요.